Yeah. Hey. Let's go.
오늘 준비한 차량, 차량 번호 칠오육오 번 차량이 되겠고요. 이 차량 이천십구 년 삼월에 최초 등록한 이천십구 년형 현대 코나 일렉트릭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이 되겠습니다. 이 차량 프리미엄 등급 차량이기 때문에 드라이브 와이즈, 그 다음에 헤드업 디스플레이어까지 모두 들어가 있는 차량이 되겠고요. 어, 보시는 바와 같이 본넷 도장 상태 굉장히 뛰어난 차량입니다. 라이트 쪽 보시면 엘이디 라이트로 준비되어 있는 차량이 되겠고요. 하단부 쪽 보시면 하단부 쪽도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으시고, 전면부 쪽에 충전할 수 있는 단자는 이렇게 정면, 전면부 쪽에 준비되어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이 차량 완충 시에 주행거리가 약 사백오십 킬로미터 이상 운행 가능한 차량이기 때문에, 어, 장거리 이동도 가능하신 차량이 되겠고요. 휠 타이어는 십칠 인치 휠 타이어 적용되어 있으시고 휠 깨끗하시고 타이어 트레드는 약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앞도어 쪽, 그 다음에 뒷도어 쪽 문콕 흔적 없이 깨끗하시고요. 앞쪽에 운전석 쪽 도어 트림 상태 한번 보시면 썬팅, 그 다음에 도어 캐치 쪽, 그 다음에 윈도우 버튼, 사이드미러 조정할 수 있는 버튼 쪽 모두 깨끗하시고요. 그 다음에 시트 컨디션, 운전석 시트 컨디션 또한 굉장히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전자 파킹, 앞도어에 열선 통풍, 핸들 열선까지 모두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뒷좌석 시트 컨디션도 한번 확인해 보시면 뒷좌석도 등받이, 엉덩이 부분, 컵홀더 부분까지 모두 깨끗하시고요. 도어 트림 쪽도 손잡이 포켓 쪽까지 모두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진 차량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뒤쪽에는 엘이디 램프가 양쪽으로 준비되어 있으시고 위쪽으로 보조 제동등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 되겠고요. 트렁크 내부 공간 또한 굉장히 넓고 깨끗하게 잘 관리하신 차량이고, 밑에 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충전 어시스턴트 패키지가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이렇게 다 충전할 수 있는 단자 포켓까지 준비되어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측면 쪽에서 한번 보시면 조수석 측면 쪽도 뒷도어, 앞도어, 그 다음에 사이드 미러까지 기스나거나 습기 차는 곳 없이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진 차량이 되겠습니다. 계기판 쪽 보시면 각종 경고등 들어오는 거 없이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는 차량이 되겠고요. 주행거리가 약 십오만 삼천육백이십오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 되겠습니다. 어, 후방 화면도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 핸들 조향 다 가능한 차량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